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삼아알미늄상사 대표이사 호한돈입니다. 우리 삼아알미늄상사는 1969년 대한민국 최초로 가정용 쿠킹호일을 생산 판매하기 시작하였으며 쿠킹호일이라는 명칭과 규격을 국내 최초로 개발한 업계 선두주자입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품질과 위생적인 생산 환경으로 지금까지 쿠킹호일 업계를 이끌어왔으며 국내 유통시장 30% 이상의 마켓쉐어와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쿠킹호일, 은박용기 브랜드로 비상하기 위해 우리 삼아알미늄상사 가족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